그 교수님 수업은 어때요? 다 좋은데? 조별 과제가 있어? 근데 대학에는 진짜 조별 과제 비론들 있나요? 네, 그런 거다부자라는요 비대면이라 그런 거 없지 않을까요? 아니, 비대면이라고 빌런이 없는 게 아니야 더한 놈들도 있다고 첫 번째는 채팅 빌런 채팅 빌런들은 채팅을 잘못 보내서 분위기를 싸하게 만들지 수업 중간에 친구가 몰래 채팅을 하다가 꼭 실수해서 모두에게 보내. 팅 채팅 비전이 나타난 날에는 학생들 모두 수업 내내 교수님 눈치를 봐야 했다니까? 다음은 핑거프린스 핀거핀스. 핑거프린스들은 자기들이 공주님, 왕자님인 지 알아? 절대 자기 손으로 무언가를 찾아보지 않아. 항상 누군가가 쉽게 답을 주기를 바라지. 그리고 이 빌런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자신이 문제라는 사실 그 자체를 모른다는 거야. 아, 네. 아, 네. 그래서 빌런 뉴스가 멈추질 않아. 물어볼 시간에 검색을 했으면 더 빨리 찾았을 텐데 말이야. 와, 인터넷에서 보기만 했던 빌런들이 실제로 존재할 줄은 몰랐어요. 그리고 진짜 장난 아니다. 설마 이것만 해도 더 있는 건 아니겠죠? 아니, 아직 남았다. 그래도 방금 말랑 빌런 데보가더 심할 건 없을 것 같은데요. 아니, 이 빌런은 비대면 되면 가리지 않고 자주 출몰해, 어디서 나타나든 조별 과제에 치명적인 놈이지. 설마 제가 생각하는... 맞아, 다음은 잠수 빌런이야. <laughs> 조별 과제만 시작했다는 인사 이유로 나오지도 않아. 채팅방에 직접 이름을 언급해야 한번 나올까 말까해. 주변 단톡은 안 보면서 핸드폰을 꾸준히 잡고 있어. 그리고 발표 때가 되면 어찌나 숟가락을 잘 컸지. 나는 순간 다들 열심히 참여해 줘서 고맙다고 할것같어 마지막을 내면 뭐 잡을 건냐? 이름들은 말 그대로 모자야. 사람이 아니라 모자가 수업을 지 그리고 이 화면을 봐. 이건 너무 평범해 보이는데요? 아니, 자세히 봐. 화면이 반복되고 있어. 미리 녹화해둔 모습을 배경에다 깔아둔 거야. 교수님 눈에는 성실히 수업을 듣는 학생으로 밖에 보이지 않지. 와, 근데 전 진짜 실제로 존재할 줄은 몰랐어요. 그러니까요. 정말 마주치기 싫은데. 근데 만약에 마주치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마주치질 마, 그리고 만약에 마주치면 도망가. 근데 선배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 글쎄, 왜일까?